트랙패드 어려워. 마우스 쓸 거예요.
마우스 쓰면 안 돼요. 이야.
소. 아, 페루. 따라다다. 딴.
이 이름이 뭔가요?
맥북 프로지.
맥북 프로 M1 프로.
어?
맥북 프로 M1 프로잖아요.
맥북 프로가 원래 M1 프로 아니야?
아니, 달라요.
또 다른 게 있어?
맥북 프로 M1이랑 맥북 프로 M1 프로가 있죠.
아, 아는 척 하지 마.
저 윈도우 10년을 썼는데,
10년이라니 27년이지.
27년을 썼는데 과연 맥 프로 적응할 수 있을까요?
짠. 적응 못할 것 같아.
그래요?
<laughs> 적응은 어렵고, 따라다다.
일단 어우, 무거워.
너무 무서워.
엄청 무겁더라고.
따다단.
이야, 무슨 색이죠?
이거는 스페이스 그레이.
스페이스 그레이?
열어볼게요.
열어보세요.
어? 왜 안 열리지?
반대로 여는 거 아닌가요, 혹시?
응? 아, 이렇게 꺼내는 거야. 꺼내라고. 짠.
제대로 보여주세요, 여기. 아니, 그렇게 보여주세요. 세워서.
짠.
잠시만요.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됐어요.
짜라란딴.
일단
아, 여기 각인이 있다 그랬어.
이야, 여기 한번 찍어야죠. 이야, 이게 얼마죠?
이게 230만 원 정도.
230만원? 할인받아서 230만원?
할인받아서 230만 원 정도?
네, 깡통으로 불리고.
이해가 안 가네. <laughs>
깡통이 이해가 안 간다? 230만원짜리 깡통이 있나요, 혹시? 제가 궁금해가지고요.
지금 제가 만지고 있습니다.
이야, 이야,
와, 짠. 두둥.
이야.
뭐야?
이 소리 들으려고 사는 겁니다.
야, 이쁘다.
잘 적응할 수 있겠죠?
해봐야지 뭐.
안녕하세요.
<laughs> Get started.
자, 14인치. 화면이 진짜 크긴 크네요. 14인치가.
아, 근데 오빠 거 보는 거랑 확실히 다르다.
그죠? 13인치랑 이게 1인치인데도 차이가 엄청나다고요.
진짜 차이가 크다.
그거는 이제 트랙패드는 차차 적응해 나가는 걸로.
트랙패드 어려워. 마우스 쓸 거예요.
마우스 쓰면 안 돼요.
마우스.
두 손가락으로 내리세요. 아이고, 어색하다. 아이고, 아이고.
살려줘. 여기 있다.
그 어색한 손놀림 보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 뭐야.
킹받아요.
아, 한 명이 여기 있구나.
너 왜 비웃었지?
한영은 그거고요. 대문자는 그 한영 꾹 눌러봐. 꾹 눌러봐.
꾹 눌러? 지금 꾹 누를 수가 없어. 계정 생성 중이야.
아, 그래? 눌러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이거 보여줄게요. 막간을 이용해서.
보여주세요. 뭐죠 이거?
짠. 이거는 충전 케이블인데 이쪽은 C타입이고 이쪽은 이제 그거 뭐더라?
네.
자석 타입?
마그네틱?
마그네틱이야. 마그네틱이 자석.
마그네틱 형식으로 되어 있나요? 혹시 꼬다리도 없나요?
꼬다리가 없네?
설마 안 줄 줄 않았죠? 킹받게?
꼬다리 줬어.
있죠?
이게 왜 좋아요?
응?
이게 왜 좋아요?
그거 왜 좋냐고?
응.
그냥 좋지.
아니, 그때 설명 들었잖아.
아,
왜 좋은지 알려주셨잖아.
그건 기억 안 나지.
기억이 안 난다고?
응. 언제 까요 그거를? 왜 이렇게 오래 까?
아니, 망가짐 없이 깔려고 한 건데.
아,
<laughs> 언제 까요? 구성은 진짜 간단하네.
구성 간단하지. 뭐 더 있어야겠니? 솔직히 말해서.
이게 충전기고. 이거 봐.
야, 센스 있다.
센스 있어.
몇 와트라고 써있니? 봐봐. 67와트라고 써있네.
어디에 써있어? 아, 그러네.
내 거 몇 와트인지 봐봐.
너 거는 그러게.
비교해봐. 왜 이렇게 내 거 작아? 되게 애기야, 내 거.
그러게.
아, 킹받아.
바꾸고 싶지, 내 거랑. 보면은 오빠가 M1,
아, 30와트야. 와.
오빠 건 30와트고 난 67와트.
미쳤어. 두 배가 넘어. 그지?
응. 방식은 같아. 여기 꼽는 거는 둘 다, 꼽는 건 둘 다 이제 C타입.
방식은 당연히 같겠지. 그니까.
그리고 여기 꼬다리 이게 다르지 또.
나는 거기도 C타입이야.
아, 이것도 C타입이야?
나는 그것도 C타입이야.
이렇게는 안 되고 이렇게 올리면서 한 번 더? 이렇게. <laughs> 아, 그럼요.
또 공부를 하시긴 하셨네요.
비싼 돈 주고 사는 건데 공부를 해야죠.
확실히 에어가 이쁘긴 하다.
에어가?
그지?
그치.
두께가 거의 1.5배?
감성 있는 느낌이긴 해. 이게 에어고.
이거 뭐예요? 잠시만요. 이거요.
이거? 지워진? 지워진.
지워져요? 잠시만요.
이거 뭐 불량 테스트 이런 것도 있다는데.
불량 테스트? 저 안경 닦여 줘봐요, 위에서.
<laughs> 아, 이게
아니, 실제로 봤을 때가 더 차이가 많이 난다.
조금 커졌는데 이 검은 부분이 더 작아진 것 같아, 그치?
그치? 이렇게 봤을 땐 모르거든? 맞아. 차이 되게 심하구나.
스피커 크기도 조금 다르고 트랙패드 크기 차이 난다.
트랙패드 크기는? 차이 나네.
어,
야, 이거 봐. 어, 무거워. 이거 봐.
이쁘네.
유리컵 있어.
그러니까 별로 필요 없어.
알아.
어, 그거 맛있니?
이거. 너 먹어봤잖아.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야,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지 않냐?
무조건 맛있지.
계란이 맛있어지는 간장. 이런 거 하나 사고 싶은데.
무조건 맛있지. 사봐.
한번 먹어볼까?
샘표에서 만들었으니까 맛있겠지.
샘표한테 뭐 있어?
음,
그냥 간단하게 간장 계란밥이나 이런 거만 먹고 싶어가지고.
어. 그거 왜 그런지 알아?
왜?
추워져서 그래.
아, 그래?
음, 어.
뭔가 해먹기도 귀찮고.
라면 사야 돼.
라면?
비빔면 없어.
비빔면 어떻게 먹는 거야? 미치겠어. 오빠가 좋아하는 초코파이 30개
음, 30개라고 해봤자 금방 먹어.
금방 먹는다고?
음.
미치겠어. 맨날 초코파이만 먹어서. 어? 바나나 먹어볼래?
바나나 맛? 이거 맛있어.
어.
얘도 먹어봤어, 나.
먹어봤다고?
음, 이거 아빠가 좋아해서.
새로 나온 거 아니야? 아빠가 좋아해?
음, 난 안 좋아하지.
너는? <laughs> 왠지 손을 안 갖다 대더라.
야, 맞는지 잘 보고 사.
팔도 비빔면. 아니,
뭐 서비스 하나 주는 거 사는 게 낫지.
선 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왜 얘만 하나 더 줘?
그런 게 원래 다 나가잖아, 근데.
청술이야?
음,
칼칼 당면.
음, 음,
얼마나 칼칼한가 한번 보겠어?
음. 이 짜슐랭 맛있다는데.
짜실래?
음,
짜실랭이 뭐야? 짜파게티야?
그렇대. 오뚜기에서 나온 건데.
오뚜기?
음,
오뚜기?
물을 안 버린다는데?
물을 안 버린다고?
어,
아니, 나는 그게 맛있다니까.
뭐,
아니, 그거 있잖아.
뭐.
진진짜라.
진진짜라, 진진짜라.
난 진진짜라가 제일 맛있어.
진진짜라 안 돼.
어어. 어. 아, 이거 먹어라.
네?
풀어놨어. 어, 어, 응.
음, 음, 밥이 좀 질어.
응.
음.
짠. 응?
야, 계란 왜 뺐어?
맛없어.
음, 야, 소고기. 그지?
엄청 커.
음,
원래 밥이 더 많았어.
음,
감사합니다. 다른 거 하나 먹을래? 김치 아니면 뭐 참치? 햄치즈? 뭐. 고춧가루 뿌릴까?
그래. 완전 옛날 짜장이네.
어.
그지?
<laughs> 뭔가 감자가 엄청 커, 그지?
어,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나 이런 거 안 좋아해.
어? <laughs> 맛있겠는데?
응.
그지?
응.
먹어봐.
응.
응?
하긴 짜장면 맛있어.
맛있어 보여.
어, 맵다.
음? 맵다고?
응. 이거 많이 넣었나 봐. 아, 빨리 너가 먼저. <laughs> 빨리 너가 먼저 해.
왜? 몰래?
너 먼저 이거 열어봐야 돼.
참치.
어, 어떻게 알았어?
보여.
아, 아, 그랬어?
왜? 응.
맞아.
왜 끄트머리 안 먹어, 항상?
끄트머리에 야채가 너무 많아.
맛있죠? 맛있어 보여.
응.
음.
푸짐한데? 왜 이렇게 푸짐해? 돼지 배부르지?
어떻게 알았어? 배부르고 있었어.
아, 이거 시키려면 이거.
그냥 포장하잖아. 저기다 해, 여기다.
짜잔. 아, 그럴까?
그냥.
오,
그 위에 킨텍스.
킨텍스?
응.
<laughs> 그만 보여줘. <laughs>
트래블쇼.
그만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트래블쇼는 뭐 하는 데죠?
여행에 대한 맛보기를 볼 수 있대.
어, 찍먹이에요, 부먹이에요?
음. 찍먹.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메가 쇼도 동시 관람 가능? 이거 트래블쇼가 애초에 메가쇼에서 주최하는 거야.
음.
어.
이게 메가쇼도 됐었어?
아마도?
와, 브랜드 진짜 너무 많아. 무슨, 백과사전 같아.
엄청 많아. 그니까.
그 트래블쇼다, 여기.
그니까.
음.
트래블쇼가 이거의 일부인 거네.
아, 일본 거 같아. 가보자. 이거 귀엽다. 이것도 보여줘.
짠.
난 이거야. <laughs> 어, 뺏겼어?
<laughs> 뺏겼어. 어.
안 돼. 나만 살아남았네?
그니까 너만 살아남았네.
오, 소소.
우와. 소.
소소소.
일본 여행 간 어디부터 가봐야 되지? 이거 지도가 있어야 되는데. 지도. 지도 없나?
참 모르겠어.
아, 그거 안 가져왔지, 종이.
뭐? 어.
아, 바보.
한 바퀴 돌자.
여기 많아가지고 그렇게 한 번에 못 본단 말이야.
인포메이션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 다, 이거 각자 이거야, 인포메이션이야.
아, 다 인포메이션이야?
도토리.
어? 어, 도토리요. 도토리는 궁금했었는데.
도토리안 알아?
어, 도토리는 알아.
도토리.
음.
내가
이거 사구가 유명해, 도토리가.
어?
사막이 있거든.
이거는 그러면 오사카 근교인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오사카 바로 옆 라인에 있고요.
아,
지금은 이제 간사이 국제공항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기차나 차로 이제 3시간 정도 걸려요.
아, 아,
그래서 좀 멀다 보기 때문에
아,
아,
대신에 올해 초에는 이제 에어서울이 직항편이 생겨가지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것도 있다. 이것도 하나 가져가라. 이쁘다. 이따 나중에 보자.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다, 벌써.
그러니까 빨리 읽고 싶어.
어.
알파카. 아, 아, 페루.
페루래, 페루. 어.
오, 알파카?
페루가 이게 유명하구나. 알파카가.
이거 드림캐쳐.
드림캐쳐.
음.
어.
원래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그 잠이 푹 잘 수 있게.
어. 뭐 그렇대?
어.
나가사키 현의 사세보시라는 곳에서 나왔는데요. 자료가 다 떨어져서 죄송해요.
아, 그래요?
아, 나가사키가 어디 공항에서 가는 거예요?
후쿠오카에서 나가사키 공항도 있는데 아직 여기 보시면 아, 후쿠오카 많이 다녀오셨어요?
후쿠오카에서요? 아, 아직 안 돼가지고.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보고 싶어요.
저는 오사카만 가가지고.
아, 그러셨어요?
네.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 오사카가 이쪽이고 여기 큐슈 안에
아, 큐슈 지방에 있어.
아,
예, 후쿠오카 그다음 나가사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후쿠오카 있고 여기인데요.
아,
저희는 여기 나가사키 중에서도 여기 사세보라는 곳이 있어요.
아, 아,
아,
예, 아기자
아기자기한 느낌이구나.
소도시구나.
네네네 너무 좋아요.
근데 우리 후쿠오카가 원래 소도시 다니기 진짜 좋다 그랬어.
네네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여기가 또 매력적인 게 이렇게 보시다시피 약간 이제 여기 서양 문물이 좀 빨리 들어온 것 중에
음,
그러네.
하나라고요.
아,
예전에 네덜란드 문화 같은. 그래서 이제 이런 천주교 교회 같은 성당 같은 것도
음,
아,
많이 있고요. 약간 이국적이에요.
재밌겠다.
네네. 오히려 번잡한
어,
네, 조용한 게 좋아서.
대도시보다는 매력 있어요. 네네네.
어.
너무 너무 잘 좋으실 거예요.
어,
아, 설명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예, 예, 잠깐만.
네.
여기서 이제 사세보가 이쪽인데 나가사키 시까지는 또 버스 타고 2시간이면 갈 수 있거든요.
음, 아,
아, 지금은 도쿄를 예매해놔가지고, 저희
언제 가실 예정이 있으세요? 아, 언제요?
3월로 예약했고, 겨울에 한 번 또 갈까 하고 있었어요, 그 전에.
3월인데, 그 전에 후쿠오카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또 오시고 나가사키는 아시는데 사세보 예, 저 버스 아시는데도 사세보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처음 들어보긴 했어요, 사실.
네.
이거 갖고 싶어.
뭐?
이거.
이거? 이게 뭔데?
몰라.
너는 팽팽하게 돌려봐. 장바구니다.
장바구니.
우와.
어,
감사합니다. 팽팽하게 돌리지? <laughs> 이렇게 막, 러닝맨에서 하듯이.
팽팽하게? 아, 왜 이렇게 오래 돌아가, 이거? 장바구니 다른 색인, 똑같은 건가 봐, 근데.
그런 거.
<laughs> 어.
장바구니.
문제 뽑아주시겠어요?
인원 세가면서 우리 줄 서는 거 맞죠?
권율 장군이 큰 승리를 거둔 전투의 이름은?
아, 이거 쉽다, 쉽다. 행주대첩.
네, 정답입니다.
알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원하는 상품 있으세요? 여기 인생 네컷 앨범도 있고 패브릭 포스터도 있고 쌀도 있어요.
쌀로 하시겠어요?
쌀로 드릴게요.
네, 앞쪽에 문제 뽑아주세요.
나 알려줘, 계속. 나 몰라.
방금 똑같은 문제라 다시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아,
고양시 대표꽃은 무엇일까요? 몇 번일까요?
장미 4번.
장미! 네, 장미 정답입니다.
원하는 상품 있으신가요?
뭐 받을 거야? 태브리? 이거 주세요.
패브릭 포스터 드릴까요?
네네.
네.
네, 문제 뽑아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재밌다.
어. 쌀도 얻었네.
이번에는 행주상종을 상징하는
고양시에도 쌀이 나오는구나.
어.
이거 맛있다, 유자.
여기도 있어, 이나.
우와.
자, 자두 진짜 맛있는 자두예요. 자두는 온도 맞추기 어려워서 청만 내기가 어려운 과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자두청입니다. Passion fruit 백향과요. Passion fruit.
먹어봐, 괜찮은 거 같아. 패션 후르츠래.
와, 너무 맛있어.
맛있어? <laughs> 향이 좋지?
음.
우와. 이게 뭐야?
가이턴 야끼래.
가이텐 야끼?
어, 처음 봐.
약간 계란빵 같은 건데 안에는 아, 많이 다르구나.
문어랑 햄이 들어가. 어.
새우도 들어가고.
아,
오코노미야키. 와, 신기하다.
어, 신기해. 진짜 신기하다, 이거.
뭐 한 번도 못 봤지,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는 새우고, 여기는 문어고, 저기는 베이컨이야.
어, 너 이거 손발 찰 때.
손발 잘.
손발차 할 때는 구절초가 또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예요.
아,
자, 한번 드셔보세요.
맞아.
깔끔할 거예요. 조금 전에 내린 거라서.
아, 네.
네.
너는 목련 좋겠다. 너 비염이잖아.
목련?
목련.
아, <laughs>
코로 향을 들이마시면서 드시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아, 네.
코로 들이마시면서요?
네. 이걸로 하나 드릴까요? 얘는 10,000원, 20,000원. 30.
어우, 맛있다.
네.
이거 너 좋아하겠다.
인터넷 들어가시면 얘는 15,000원이고 얘는
맛있다.
향 자스민이랑 비슷한 느낌.
27,000원인데 그냥 10,000원, 20,000원 했어요. 머그잔에 구입해서 네 입만 넣으시면 돼요.
2개에서 4개요?
아, 그럼 1인분 돼요?
네, 머그잔 기준.
아, 그럴까?
이거 하나 사자.
그래.
목련 꽃차.
네, 이거 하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비염 있으니까 이런 거 있으면 좋지.
이런 거 있으면 좋아.
그치?
너도 뽑아.
아, 그거는 저희
확인해봐, 너가.
아니야.
네, 펼쳐드릴게요. 저희 복숭아물 나왔습니다.
아. <laughs>
복숭아 맛 나고 단데 0칼로리입니다.
<laughs> 어,
맛있는데? 1,000원.
잘 샀지 뭐.
<laughs> 아니, 사람은 역시 랜덤, 뽑기, 이런 거에 미치는 것 같아.
미쳐있지.
어.
뭐 샀어?
뭘 샀긴.
어?
다이어리.
다이어리?
응. 오빠 거랑 내 거랑.
네. 내게 뭐야? 어, 음,
느낌이가. 여행을 다니면서 생각을 정리하기 위한 오렌지 코랄.
음. 오렌지 코랄?
응.
오케이.
다시 꺼냈다. <laughs>
어.
그냥 봉지에다 넣지.
감사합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와, 진짜 많아.
사람 진짜 많아. G11이랑 12번?
12. 응.
12관? 비즈니스? 찾아봐야겠다.
응.
그냥 내려 나가자.
일단 밥을 먹자. 어. 오!
맛있겠다.
야, 떡볶이 양 많다.
그러니까 이게 1인분이야?
그러게.
그때 우리가 반인분 먹어가지고.
그런가.
어,
맛있겠다.
맛있어 보여.
응.
우리 무슨 영화 봐?
뭐래.
어?
탄생.
한생? 재밌을까?
아, 잘 모르겠어.
왜?
콜라 슬러시래.
오, 맛있겠다. 어,
우와, 콜라가 슬러시로 변하는 모습을 보래.
어, 이런 게 있었구나.
우와, 재밌겠다.
그러게. 지금 콜라는 안 땡겨가지고. 사이다도 있네?
이따가 나와서 먹어볼까? 아니면?
뭐, 그래 보자.
어. 지금은 음료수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 어.
우리는 어쩌다가 D열에 앉은 거야.
그러니까. 아니, 안 하고 싶었는데.
그니까.
아유, 진짜.
아, 영화는 안 보여도 형님들은 보이겠다.
그래. 형들이나 봐.
그래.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의 열기를 느끼니까 너무 힘이 나고요. 감동을 느끼고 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영화 볼 거예요. 그래서 긴장 많이 돼요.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탄생 영화에서 김대건 신부님 역할은 잘생긴 유인심 씨가 했고요. 저는 그 천민 마부 역할을 했습니다. 조신철이라고. 예, 기억해 주십시오.
음식이 너무 좋아.
그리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영화인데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마음을 활짝 열고 한번 여러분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 순간순간을 느껴보십시오. 괜찮은 시간이 될 겁니다. 탄생과 함께라면 추위마저도 감미롭다. 뜨거워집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계시기에 탄생이 있습니다. 또한 탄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또 보러 오신 겁니다. 탄생 만세!
안 돼!
알지, 많이.
<laughs> 너야, 너. 어, 열어봐.
어?
응?
너 이런 거 먹잖아. 넛 플랫 화이트.
아, 커피 먹고 싶어졌어.
그래? Flat white nut인가? 네, 그것도 하나 주세요. 만들어주세요. 들어볼까?
응? 아, 깜짝아. 들어야겠어? 어, 섞어.
섞어봐.
안 섞어 먹는 건데.
아, 그래?
안 섞어 먹는 거라고 써 있었어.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먹어봐. 어,
맛이 어때?
어,
맛이 어떠냐니까?
와, 부드럽다.
부드러워?
어,
음. 그렇게 조금 쓸데없이 섞어?
너가 좋아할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할 맛이야?
먹어봐.
아메리카노 느낌이 안 난다.
그치? 되게 부드럽지? 그냥.
맛있네. 물 주시는 헹궈 먹으라고.
약간 커피에 진심인. 그지?
맛있다.
그치? 내가 말했잖아.
뭐야?
너 좋아할 것 같다 했잖아, 내가. 맛있지?
이거 맛있다.
아메리카노보다 이게 더 맛있지?
이거 인정. 새로 산 가방. 귀엽지? 행글라이더를 업사이클링한 거야. 이 노트는 뭐야?
응?
색깔이 아주 귀염뽀짝하네.
응. 내 손만 해.
누가 사줬는지 이쁘다.
그지?
센스가 있는 분인가 봐.
어.